안녕하세요, 박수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월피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 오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제 잔여 세대 분양 중입니다. 남은 잔여 세대의 분양가를 추가적으로 더 인하를 했어요. 어, 제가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도 안내해 드리겠지만 평수는 넓은데 가격은 정말 저렴합니다. 막힘없이 트여있는 거실창 기준 남향 세대여서 채광도 굉장히 좋아요. 주차장 공간 먼저 안내 드리고요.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차장 공간은 백 퍼센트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 건물 뒤쪽으로 오시면 살짝 겹주차가 있, 있긴 하지만 세대당 한 대씩의 기본적인 주차 공간은 들어가 있어서 주차하시기 크게 어려워 보인, 어려움은 없어 보여요. 아, 이제 곧 있으면 개통 예정인 신안산선 성포역도 도보로 가실 수 있는 역세권 위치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도보권 내에 있어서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위치와 학군, 대중교통까지 모두 완벽한 동네여서, 어, 사실상 안산에서 현재 가장 좋은 위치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올라가서 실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집은 방 두 개 나와 있는 투룸 현장인데요. 안산에서 보실 수 없는 정말 최저가입니다. 어, 제가 많은 집을 안내해 드렸지만 투룸에서는 정말 최저가로 나와 있어요. 이번에 분양가를 통 크게 인하했습니다. 자, 전실 공간이고요. 우측에 신발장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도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 매립 선반까지 나와 있어서 수납 공간 이용하시기는 굉장히 편해 보입니다. 아래쪽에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실 수 있게끔 하부 띄움 시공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실 벽면 쪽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나와 있고요. 화이트 프레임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으로 돌아서 보시면은, 어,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자, 거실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넓습니다. 투룸에서는 정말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어요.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과 뒤쪽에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모두 넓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우선은 거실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천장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층고가 높기 때문에 실링팬이 갖춰져 있네요.
추가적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거실 앞쪽에 작은 발코니 테라스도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거실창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채광이 나와 있습니다. 채광도 굉장히 좋은 집이에요. 자, 이쪽 벽면 같은 경우는 아트 월 벽면인데, 야, 제가 투룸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거실 폭을 봤을 때는 투룸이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아요. 그만큼 거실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아트 월 벽면이고요. 반대편에 소파를 배치하실 텐데 소파 같은 경우도 오, 육 인용 사이즈의 큰 소파를 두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 사이즈가 워낙 넓기 때문에 기존의 일반 신축 쓰리룸보다도 넓은 거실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볼게요. 자, 거실만큼이나 이 주방 공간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싱크대 같은 경우는 일자 형태로 길게 빠져 있지만 상하부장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가장 끝쪽에 키 큰 장이 이렇게 큰 사이즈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중간에 전자레인지 밥솥 배치한다고 하셔도 여유 공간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주방에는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빠져 있어서 환기하실 때도 큰 도움 될 것 같고요. 직사각형 모양의 넓은 사각 싱크볼, 옆에는 삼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화이트 톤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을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가스 배관이 같이 들어와 있어서 가스레인지로 바꿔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상하부장 전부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뒤쪽 벽면 보시면은 여기가 냉장고 자리예요. 자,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는 지금 디피는 빠져 있습니다. 디피는 빠져 있지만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세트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사하실 때 추가적인 비용 그만큼 절약되실 거예요. 자, 주방 옆쪽으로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 공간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세탁실 공간 들어오시면은 왼쪽 벽면에는 보일러실 공간으로 해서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 세탁기하고 건조기 배치하실 때는 여기 반대쪽 벽면을 두고 사용하시면 돼요. 이쪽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두실 수 있게끔 넓은 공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투룸 세대에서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네요. 자, 거실과 주방 공간 봤는데 투룸 세대지만 너무나 잘 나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첫 번째 안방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넓지만 드레스룸 공간도 안쪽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치 형태로 되어 있는 통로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추가적으로 나와 있어서 여기를 이제 파우더룸 공간이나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에 시스템장을 배치하시면은 드레스룸 공간이 될 거고요. 아니면 화장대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침실 공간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을 비롯해서 침대나 어, 다른 뭐 벽걸이 티비 같은 추가적으로 가전가구 배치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침실 공간도 이렇게 넓게 잘 나와 있네요. 자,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안방, 이 작은 방 포함해서 에어컨이 총 세 대가 들어가 있는 구조네요. 작은 방 같은 경우도 일반 침실 공간 사용하시기에는 뭐 작은, 어, 전혀 부족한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책상 침대하고 붙박이 장까지 두실 수 있다 보니까 일반 성인이 쓰시기에도 충분한 크기예요. 투룸 세대지만 삼 인 가족이 거주하시기에도 부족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마지막 욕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자, 메인 욕실 공간이고요. 욕실 공간으로 들어오시면은 안쪽에 우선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같은 경우도 위아래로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코너 선반 위쪽에 샤워 용품 보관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세면대 위쪽에 길게 빠져있는 젠다이 선반, 젠다이 선반 위쪽에는 마찬가지로 세면도구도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벽면과 바닥 모두 같은 색상의 포세린 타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앞쪽에 있는 발코니 테라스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쪽에 이제 발코니 테라스가 나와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길게 테라스가 빠져 있습니다. 자, 투룸에다가 기준층에 테라스까지 있는데 가격이 말이 안 돼요. 와, 테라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나 수도까지 모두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앞집에 보이, 앞집에 하나 있긴 하지만 이 앞집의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옥상만 보이는 구조여서 답답함은 전혀 느껴지진 않습니다. 재건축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막히거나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안내해드린 현장은 기준층에 나와 있는 테라스 현장 안내 드렸습니다. 분양가가 정말 저렴해요. 이렇게 기준층에 테라스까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놓치지 말고 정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